지금 양쪽 다 이런 상태거든요. 원래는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집에서 아무리 소독하고 약 발라도 안 나아져서 아침에 병원 가보려고요. 여기랑 여기 양쪽이 허벅지 아래쪽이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어요. 이거 수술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걱정이에요. 지금 수업 끝나고 와서 병원에 빨리 가보려고요. 두 마리 다 안에 넣었어요. 빨리 가자.
만도와 안전운전하십시오.
여름이는 주사 예방접종했고 여기 한강이가 다니는 병원인데 한강이는 욕창이라고 해서 수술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오늘 급하게 당장 수술해 주신다 하셨고 내일 퇴원할 것 같습니다. 하... 여름이는 예방접종 맞고 푹 쉬고 있습니다. 기분이 좋나 봐요. 하... 한강이가 이제 욕창이 양 다리 허벅지 아래쪽이 심해져서 지금 병원에서 수술을 급하게 하기로 했고요. 저녁에 수술 다 끝나시면 연락을 주신다고 해서 제가 오후 다섯 시에 진료를 봤었는데 지금 여섯 시 때부터 수술 준비하신다 하셨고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마음이 좀 착잡하고 좀 힘들어서 다른 일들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가장 큰 문제가 피가 잘 안 돌고 다리를 전혀 쓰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이게 계속 곪아요. 제가 이십사 시간 한강이 옆에 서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저도 외근이 많은 사람이라서 한 이삼십 분마다 한 번씩 자세를 바꿔줘야 된다는데 그렇게 못 해주니까 이렇게 주기적으로 다리가 곪는 것 같아요. 이전에도 이렇게 한번 곪아서 수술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되는 거 보고 선생님께서도 수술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후에 관리하는 게 좀 힘들 것 같다. 어, 그러니까 제가 힘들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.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를 많이 고민하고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. 일단 그건 그렇고 안 그래도 몸이 안 좋은 앤데 이번에 또 큰 수술을 하게 돼서 마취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걱정이 많이 되네요. 수술 잘 끝나길 기도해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